우리 교회는 54년 된 교회입니다. 토론토 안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부흥 성장하고 활력과 에너지를 뿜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역사회를 품고 열방을 품고 하나님의 큰 꿈을 품고 우리가 여기까지 달려왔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여기에 있을 수 있었던 것이죠. 특별히 1998년에 우리 교회는 교회 20년 앞을 내다보면서 비전 2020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붙잡고 지난 20년 동안 달려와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작년으로 2020 비전이 끝나면서 우리는 또 다른 20년을 바라보면서 비전 2040, 20년 후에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가야 되는지 비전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만든 그 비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비전이 나눠질 때 성령께서 우리 공동체 안에 임하셔서 다시 우리 가슴이 뛰고 다시 우리가 꿈꾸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체 2040의 큰 비전은 날마다 제자의 수가 늘어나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나갈 큰 비전의 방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큰 방향 아래서 7대 비전을 정했죠. 첫 번째는 제자되어 제자를 삼는 교회. 두 번째는 역동적인 소그룹 공동체 통해서 선교적 교회의 비전을 실현하는 교회. 세 번째는 다음 세대를 제자로 세우는 교회. 네 번째는 많은 교회를 섬기고 세워가는 교회. 다섯 번째는 사회적 책임과 창조세계 보존에 헌신하는 교회. 여섯 번째는 3세대가 함께 영적으로 성장하는 교회. 일곱 번째는 세상과 성도들과 새롭게 소통하는 교회. 여기서 1번과 2번은 담임 목사인 제가 제시한 비전이고요. 3번, 4번, 5번은 각 개발원 중심으로 비전을 나누고 거기서 나온 공통점을 찾아가지고 3번, 4번, 5번이 만들어진 것이고요. 6번은 우리 교회 학교 CEM에서 올라온 비전이고요. 7번은 우리 교회 20대, 30대, 40대 젊은 세대들의 건의를 통해서 올라온 비전이 7번 비전입니다. 이 7가지 비전을 요약하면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죠. 내부적으로 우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을 이루자는 거예요. 그리고 외부적으로 나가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자는 겁니다. 나부터 제자가 돼서 복음을 정확히 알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고 일상과 일터에서 주님을 드러내는 선교적 삶을 사는, 나부터 제자가 돼서 그 제자의 삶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자는 거죠. 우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우리 밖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런 비전, 이것이 우리가 함께 바라볼 비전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그런 제자의 수가 늘어나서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 확장하는 그런 공동체가 2040 비전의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다시 꿈꿔야 할 때입니다. Dream again. 하나님, 우리가 다시 꿈꾸면서 나가기 원합니다. 20년 전에 20년 앞을 내다보면서 꿈을 꿨듯이 이제 이 시점에서 또 다른 20년을 바라보면서 주님은 우리가 꿈꾸길 원하십니다. 지금은 다시 꿈을 꿀 때입니다. 주님의 꿈을 꿀 때입니다. 주님의 꿈은 뭐죠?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꿈을 향해서 우리가 다시 나갈 때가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꿈꾸며 나가길 원합니다. 그 꿈을 간직하고 나가길 원하죠. 여러분, 사람의 크기는 꿈의 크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꿈이 큰 사람은 큰 사람이에요. 꿈이 작은 사람은 작은 사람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꿈이 큰 교회는 큰 교회입니다. 그러나 꿈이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인 거죠. 교회가 쇠퇴할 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현상은 꿈이 작아지는 거예요. 리더들의 꿈이 작아지고 교인들의 꿈이 작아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위대한 꿈을 꾸지 않고 작은 꿈을 꾸기 시작할 때 교회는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큰 꿈을 꾸기 시작해야 됩니다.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꿈은 크게 꿔야 됩니다. 새우잠을 자더라도 고래 꿈을 꿔야 됩니다. 우리가 호랑이를 그리려고 해야 고양이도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고양이를 그리려고 하면 아무것도 그릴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그리고 다시 오셔서 완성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주님의 위대한 꿈, 하나님 나라의 꿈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